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대놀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급여화 정책이 노인 치아 발거를 증가시켰다고 볼 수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강릉 원주대학교 치과대학 최진선 치위생학과 교수와 박덕영 치의학과 교수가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노인 임플란트 급여 시행 후 발치 횟수 자체는 급여 전보다 늘어났지만 이는 노인 구강건강 수준 악화에 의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았고 급여 후 총 상실 치아 수가 급여 전 대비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치과의사 전문의 수련 경력 및 자격검증위원회가 제일 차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세 개 전문 과목 네 명의 외국 수련자에 대한 사전심의 결과를 점검했으며 전문의 시험 응시 자격 검증을 진행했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규제 샌드박스 승인 과제와 규제 현황 분석 자료를 발표한 결과 지원센터를 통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받은 과제 백팔십사 건 중 스물세 건이 비대면 의료 관련 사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체 승인 과제 중 삼 위에 해당하는 높은 수치로 규제 샌드박스가 비대면 의료 확산을 부추긴다는 지적입니다. 피에르 포샤르 아카데미 국제치학회 한국회가 지난 오일 제오 차 학술회의 및 송년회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학술회의에서는 리빙웰 치과병원 김현철 원장이 강연에 나서 코로나십구에 대한 상기도 관리와 구강관리의 필요성 등을 공유했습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가 지난 팔 일 회관 대강당에서 정기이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이사회에서 경치는 가맥스 이공이이 결과 및 결산 보고, 이천이십이 년 연말 전 회원 대상 홍보물 제작의 건 등을 논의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지난 육 일 마곡사옥 연수센터 세미나실에서 예지성 있는 라미네이트 수복과정 세미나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디렉터인 이승규 원장의 진두지휘하에 김태은 원장이 faculty로 나서 라미네이트 삭제 노하우와 접착 과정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대구시 치과의사회와 경북대 치과병원이 최근 대구 서문복지재단을 방문해 치과 진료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번 봉사활동에서 대구지부는 구강용품을 전달하고 구강보건의 중요성을 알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충남 서천군 보건소가 지난 구 일 관내 장애인 복지시설을 방문해 찾아가는 구강건강교실을 운영했습니다. 이번 구강건강교실에서 군은 장애인 치과 검진과 불소 바니쉬 도포 등을 제공했습니다.
서울성모병원 치주과 김진형 전공의가 국제 임플란트 학회에서 발표상을 수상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 전공의는 줄기세포를 활용한 삼 차원 배양체의 분화 효과를 주제로 연구 논문을 발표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대한구강보건협회가 제오십오 회 작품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참가 자격은 제한이 없으며 구강건강의 중요성 인식 등 관련 내용을 담아 유씨씨와 애니메이션으로 내년 일월 이십오일까지 제출하면 됩니다. 슬기로운 군산치과와 군산시 새마을회가 의료복지 증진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슬기로운 군산치과는 새마을회 회원들에게 비보험 진료 항목 의료 지원과 건강검진의 혜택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와 한국스마트의료기기산업진흥재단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치과위생사의 역량 강화 및 취업 활성화와 치과 의료기기 전문 인재 양성에 협력할 예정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